젖었네? 왜 젖었지?
아까 내가 이거 씻느라고.
아. 자기 그냥 일반 의자 갖고 와?
나? 아무거나 상관, 그냥 플라스틱 의자 앉으려고 그랬는데?
그러니까.
자기 그거 앉아. 절로 가, 니네.
에. 에헤이.
새끼가, 씨.
첫 잔은 맥주지?
아. 아.
아, 좋다.
아. 아.
아.
나를 사랑하지 않는 그대에게
집에서 먹는 연어랑 똑같겠지?
그것보단 좋은데?
딱 그 맛이야. 집스 연어 맛.
생선이라 유난히 더. 켈리야, 너 절로, 켈리 아래 있잖아. 이렇게 먹을 게 없을 때 맨날 와. 갖고 도망가, 맨날. 혼자 먹으려고.
나는 얼마나 바보 같은
그냥 캔으로 먹어야겠어.
그래?
너 따르면 거품 나오고 시원함이 없어지는 것 같아.
그래, 맞아.
알 수 없겠죠.
아, 좋다. 지금이 딱 좋을 때다. 꽃이 일주일 만에 다 폈네, 자기야. 해당화도 몽우리 다 폈네.
설명할 수
몽우리 다 거기 있어?
응?
자기 옆에 있어?
왔다 갔다 또 여기 있잖아.
헬리, 거기서 뭐해? 뭐 주니까 거기 앉아있는 거야? 쟤 얼굴이 점점 이뻐진다. 왜 물도 안 먹어? 응? 고기 냄새가 안 나서 흥분을 안 하는구만. 그지?
배 맛있는데?
그래?
응.
울어준다?
응.
가슴.
<laughs>
<laughs> 너 못 먹는 거야, 이거.
얘가 서열 1위잖아. 봐봐, 얘 먼저 줘야지.
아니, 너 이거 안 먹잖아. 줘봐?
아, 그걸 왜 줘? 이거 줘, 이거. 자.
안 먹을 것 같으니까. 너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, 루이야? 너 고기나 줘서. 아, 뱉었어. 뱉었어. 너무 화나나 봐.
응, 뭐 흥분했어, 지금 막. 입맛은 다 주면서 먹지도 않으면서.
먹긴 먹었어. 내가 보니까 억지로 먹은 것 같아.
<clears throat> 자, 누가 먹을 거야? 누구야? 주세요 해. 주세요 하라고. 주세요 해, 이 새끼야. 주세요, 야옹 해. 주세요 해.
야옹이.
어, 그래, 야옹.
야옹했어? 오케이. 주세요 누구야? 주세요 한 사람 누구야? 너야? 응, 주세요, 주세요 해.
야옹해.
이쪽으로 와. 일로 와, 이쪽으로.
야옹, 야옹, 야옹 해야지.
<clears throat> 응. 응? 어? 너, 자. 응, 자. 주세요 안 하면 못 먹어. 그때 간식을 진짜 안 먹었어.
그치? 그치. 걔네는 간식 진짜 종류별로 사놓고 조금 조금씩 먹어. 세 알, 네 알 막 이렇게. 진짜 반려견들처럼.
근데 개 간식은 고기가 최고 아니야?
아이, 근데
뒷다리살? 그냥 뚜껑을 냄비 뚜껑을 덮어야지 뭐.
얘 뚜껑을 덮을까?
얘를 더 넣으면 되겠다.
응.
그치? 정작이 따숩네 이제.
일로 와야지. 내려가서.
비가 와서 물 먹어서 그런가 연기가 많이 나.
헤라, 헤라, 헤라 어딨니? 헤라, 헤라.
너와 함께 걷던 거리, 자주 가던 영화관, 같이 가고 싶어 했던 인터넷 속 그 카페, 이젠 너와 함께 할 수 없어서 애써 기억들을 지워보려 해. 지우려고 하면 할수록 더 선명해져가 아름답던 우리 추억들. 한 번쯤 돌아올까 마음 졸이며 서성여도.